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강영기입니다. 저희 이쪽 그 토큰화 예금의 국내 도입에 관한 법적 쟁점이라고 제목을 붙인 이유는 저희 그 연구센터에서 작년이죠. 23년도 상반기에 토큰화 예금의 국내 도입에 관한 법적 쟁점에서 한국은행에다가 그 연구용역 보고서를 제출을 했는데 제목을 또 새로 바꾸는 건 좀 이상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대로 넣고, 가능하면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은 여기에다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목도 똑같이 했고, 부제가 원래는 있었어요. CBDC 생태계 도입 시 법 제도적 이슈, 이게 부제인데 이걸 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그 JP모건 체이스에서 2020년 4월 달에 실제로 그 스테이블 코인을 갖다가 상용화하려고 블록체인하고 디지털 화폐 사업을 전담할 그런 새로운 사업체 오닉스를 갖다 이더리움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걸 출범을 시켰던 게 2020년 10월이었는데요. 그리고 벌써 만 4년은 되지 않았지만 3년 반 벌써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확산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할 때도 토큰화 예금이 뭔지, 이게 등장하게 된 이유가 많은 결제 수단들이 계속 개발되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사실상 거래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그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새로운 어떤 실물 경제가 돌아가지 않을 때 끌고 갈 수 있는 건 역시 금융의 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금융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결제, 그죠? 결제 부분이다 보니까 결제와 지급 결제 부분이 원활하게 된다라면 분명히 실물 경제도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아마 이 지급 결제 수단의 다양화를 도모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원래 자본시장법이 전공인데 여기서 이제 은행, 보험 뭐 이런 것까지 다 전체적으로 금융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항상 똑같은 원칙은 변하지 않는 원칙이 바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은 바로 그 금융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 쪽이 원활하게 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디선가 유인이 있어야 되는, 그게 없을 때는 여기서 한번 우리가 스프링이 돼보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게 역시 돈이 움직이잖아요. 돈은 사람 몸속에서 혈액과 똑같아가지고 이 부분이 계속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항상 정체돼 있어요. 그러면 거기가 고인물처럼 썩습니다. 그래서 자금이 항상 자금 이동이 경색되는 걸 갖다가 막기 위해서 다들 부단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다양한 결제 수단도 만들어냈지만 아직까지 법정 통화를 넘어서는 정도의 결제 수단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JPM 코인뿐만이 아니라요. 그 어떠한 예금이라는 게 개인적으로 보면 굉장히 안전한 곳에 놓여져 있는 거잖아요. 그 뱅크런이 일어나지 않는 한 사실상 예금은 그대로 안전한데 그것이 세상에 기여는 많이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집에 장롱해 놓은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 은행 예금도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라는 취지로 저 예금의 토큰화를 시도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것이 예금이 토큰화되는 순간에 일반 금융 자산이라 불리는 투자 상품처럼 되게 되면 이 예금으로서의 최초의 원래 가지고 있던 예금의 성격이 바뀌기 때문에 거기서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전제가 있어요. 이거는 은행 예금 이게 토큰화 된다 하더라도 역시 이것은 원래 성질이 예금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그 새로운 디지털 기술 활용해서 거래를 자동 집행하는 프로그램을 조합해서 딱 이렇게 programmable하게 하려는 시도로 만든 게 바로 tokenized 그 deposit인데, 이거는 어차피 예금이라는 성격이 바뀌면 그것이 새로운 금융상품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기존의 예금과 동일한 규제와 동일한 보호를 받는다라는 게 전제되어 있지 않고는 토큰화 예금이라는 저 예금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연구 영역 안에서도 아까 그 요 앞에 세션에서 발표하셨을 때 거기에서도 이자가 붙나요? 그래서 저 토큰화 예금 여기에도 역시 이자가 붙습니다. 붙는 거로 하지 않으면 예금의 성격이 기본적으로는 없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모든 예금이 다 이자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마이너스 예금이 있는 나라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는 계약에 따라서 예금 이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이 등장을 하게 된 뒤에 이 토큰화 예금에, 그러니까 TD라고 이렇게 하는 게 tokenized deposit에서 그 개념이 이렇게 쓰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은행에서 발급하는 F2C라고 이렇게 하는 게 fiat money가 어떤 crypto 기술을 적용을 받아가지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것 또한 그 TD도 역시 F2C의 일종이고요. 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해당되는 CBDC 그것도 또한 F2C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잘 그 안정적이다 그래서 그 가치가 보존된다라는, 왜 변동성이 크지 않은 게 스테이블 코인인데 그것 또한 F2C의 일종입니다. 근데 토큰화 시킨다라는 게 사실 어떤 블록체인 상에서, 블록체인이라는 어떠한 정보를 갖다가 이전시킬 수 있는 플랫폼이잖아요. 거기에 얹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전을 시킬 수 있는 어떠한 재산적인 가치를 지닌 거다. 근데 예금이라는 것 자체가 실제 어떠한 법적으로 정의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어떤 금융기관에 맡기는 것을 그런 행위도 예금이라고 부르고 맡겨진 재산을 그걸 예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그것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냐면 그 내용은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토큰화 예금 또한 100% 안전한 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은행이 문을 닫지 않는 한 그 예금은 우리가 다시 돌려받을 수 있어요. 왜? 맡긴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것의 성격은 거기에서의 계약 내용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계약 모든 행위를 할 때는 계약이 법률행위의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잖아요. 그래서 그 계약을 통해서 모든 게 일어나니까 우리가 어떤 법률행위를 할 때는 반드시 계약 내용을 꼼꼼히 체크할 수밖에 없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머리가 좋다 보니까 시스템이 발달을 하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선진국들이라는 데 가보면 사람들이 바보처럼 느껴지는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돌아가죠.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어리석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때그때 대응 못해도 돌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무나 그걸 이용하면 되니까 시스템화 과정이 굉장히 오랫동안 이루어져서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안 돼요. 왜? 사람들이 자기가 먼저 앞서갑니다. 시스템을 넘어서려고 자꾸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시스템이 안정적이지 못한 그런 결과를 낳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토큰화 예금 또한 이것이 어떠한 결과로 어느 정도의 활용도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예금이다 보니까 묶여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걸 진짜 자본처럼 돌아갈 수 있는 어떠한 툴을 만들어서, 이게 뭐 자금 세탁 이런 거는 두 번째 문제고요. 진짜는 그걸 다 중시한다고는 하는데 그것이 진짜 검은 자금들이 넘어갈까 봐 그러는 거지, 실제로는 자금이 계속 돌고 돌면 분명히 생기가 생겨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부분을 언제나 걱정을 하면서 야, 이건 위험하지 않아? 이러다 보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risk taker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거에 익숙해요. 그런데 이 토큰화 예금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이런 용역이 필요했던 이유가, 검토가 필요했던 이유가 이게 성격이 바뀌는 거 아닌가, 분명히 이런 의심이 분명히 생길 것 같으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갖다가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저희가 고려대학교에서 그 금융법센터에서 이 부분을 했던 내용입니다.
근데 대부분 프로그램이 가능한 이런 상황 속에서 그 토큰화 된다고 해도 여기에서는 그것이 어떤 그 여러 가지 작업들을 갖다가 이런 것들이 하나의 패키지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조립성이 있어야 되고, 이런 토큰화가 결국 우리가 아까 smart contract를 이용해 가지고 어떤 작업이 수행이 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전제돼야 토큰화라는 그런 형태로 이것이 돌아갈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여기에서 나온 게 아까 F2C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써놨는데요. Fiat money라는 게 보통 그 법정화폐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은행권이 되겠죠. 그리고 각 나라마다 중앙은행들이 다들 발행하는 그런 법정화폐들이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전 세계마다 시스템이 다르고 법규 체계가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경제에 걸맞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글로벌 경제를 갖다 활성화시키고자 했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런데 바로 4월 4일 날인가 기사가 난 걸 보니까 BIS에서도 국제결제은행에서도 우리나라 은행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을 포함해서 미국, 영국, 프랑스, 스위스, 일본, 한국 그리고 뭐였지? 멕시코 해가지고 7개 그 중앙은행들이 이제 여기서 프로젝트 이름이 아고라예요. 그 아고라라는 게 왜 광장이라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모아놓고 이 안에서 결제 시스템에 지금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이 토큰화 예금하고 CBDC들을 서로 버무려보는 그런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을 했는데, 바로 이런 상태로 갈 수 있게 되는 게 똑같이 각각의 다들 단위도 다르고 이런데 토큰화 예금이 결국은 블록체인 상에서 움직이게 된다라면 환전하는 시간이 일단은 필요 없잖아요. 그런 시스템 자체도 필요 없고 그런 비용도 필요 없고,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다라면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고, 근데 빨리 간다라는 건 리스크가 높아지긴 하지만 어쨌든 그 생명력을 불어넣는 데는 속도만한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이런 프로젝트 아고라 이런 게 있고, 그 싱가포르에서도 프로젝트가 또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거기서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계속 여기저기에 막 참여하면서 하고 있는데, 근데 영국에서는 주요 은행들 세 군데에서 버클레이즈하고 시티은행하고 또 하나 어디였더라? 그래서 그 세 군데 은행이 같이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해가지고 이런 토큰화 예금으로 만들어서 실제로 경제를 활성화시키려고 이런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실제로 활용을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규모가 커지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런데 시작이 됐다라는 건 커질 가능성은 얼마든지 잉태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또 다른 결과를 낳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우리들이 이게 나올 때는 암호화 기술이라 그러잖아요. 암호화라는 게 사실 crypto라는 게 지하 성당이잖아요. 근데 그 crypto화 된 거지. crypto 기술을 활용해서 이게 암호화 시켜서 잘 안 보이는 데지만 이것들을 갖다가 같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딱 집어넣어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떠한 형태를 새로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진 게 바로 그 토큰화 예금이었고, 이 F2C의 일종인 그 토큰화 예금, 아까 CBDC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들의 특성들을 쭉 써놨는데요. 이런 거 자료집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다들 중앙 정부에서 하는 게 아니고 다들 민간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민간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고, CBDC 같은 경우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여기 보시면은 그죠? 아직까지도 그 프라이버시 이 부분에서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이거조차도 그런 거죠. CBDC도. 근데 대부분의 그 F2C는 기본적으로는 다 민간 주도로 하다 보니까 다 리스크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쓴 게 아니고 저희 보고서에도 있지만 S&P 글로벌에서 내놨던 그 자료를 그대로 소개를 한 겁니다. 그리고 토큰화 예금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장점과 단점을 굉장히 글자가 너무 많아서 굉장히 송구스러운데, 저도 장수를 안 늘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글자가 너무 빽빽하게 돼서 송구스럽습니다. 근데 TD 자체가 굉장히 장점이 많다 그러면서 장점이 원래 많은 거예요. 그죠? 장점이 많다고 하지 않으면 아무도 안 씁니다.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장점은 진짜 좋은 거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단점이라는 건 리스크가 여기 또한 있다라는 거예요. 그 리스크는 별게 아니에요. 편의하고 혁신을 제공한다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여기 보시면 소프트웨어 버그로 인해서 오류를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고, 이런 거 사이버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다 보니까 이런 위험은 항상 상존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갖다 간과하고 장점만 보고 가면은 나중에 가서 통곡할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갈 때 항상 움직일 때는 무엇인가 좋은 게 있어서 글리 가는 거잖아요. 자기가 얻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데 이 정도의 리스크도 있다. 우리나라 헌법을 보시면 딱 나오잖아요. 국민의 권리, 기본권이 쫙 나오죠. 근데 의무가 딱 두 개 나와요. 납세 의무하고 국방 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의무는 굉장히 적은 것처럼 보이는데 납세고 국방이고 가벼운 의무가 아니에요. 근데 그게 맨 앞에 나오면은 기분 나빠하잖아요. 그래서 앞에 좋은 권리는 기본권들을 다 써주고 뒤에다가 의무를 조그맣게 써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여기에 단점은 많이 쓰면은 아, 이건 하면 안 되는 거구나라고 그런 시그널을 줄까봐 그런 부분은 최대한 적게 했습니다. 근데 여기 제목이 좀 이상하죠. 주요국의 디지털 통화 관련 규제 시사점 하면서 뒤로도 1, 2, 3, 4로 해가지고 또 뒤로 넘어가요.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디지털 통화 관련 규제 이렇게 한 게 토큰화 예금만 가지고 각국을 비교하려고 보니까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차피 디지털화된 이런 자산을 결국은 결제 수단으로 쓸 거니까 이걸 갖다가 통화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잖아요. 그래서 디지털 통화 관련 규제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본 내용들입니다. 근데 공통적으로 여기 딱 나오지만 그 대다수 주요국들이요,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각종 이 암호자산 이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커질 거라고 다들 기대를 갖고 있어요. 왜? 다른 곳이 기대할 만한 곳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기대할 만한 곳이 있으면 그쪽을 쳐다보지 이쪽을 안 쳐다본단 말이죠. 그런데 딱 봐도 특별히 눈에 띌 만한 곳이 없어요. 그런 상황인데 새로 나타난 거죠. 암호화 기술을 이용해서 어떠한 자산이 서로 기회를 새로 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져왔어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너무 많이 들어가서 좀 리스크가 좀 있어는 보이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각보다 도전적이잖아요. 그래서 실험 정신이 좀 뛰어나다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많은 행동들을 하고 실제로 투자 행동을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만큼 인구 대비 이렇게 투자자가 많은 나라가 없어요. 미국은 개인 투자자가 있어도 그렇게 안 하잖아요. 다들 연기금에 넣고 거기에 하나의 지분을만 가지고 있는 거고 사실 그쪽에서 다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직접 투자를 해요. 예, 그런 거 개미 투자라면서 막 그러는데 개인 투자자지. 자꾸 개미 개미 그러면 개미는 오래 못 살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 나라들이 너무 굉장히 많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다들 부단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여기다 미국, 싱가폴, 그 뒤편으로 가면 EU, 영국, 중국, 그리고 그 뒤로 가면 브라질, 그리고 일본이 나와 있는데요. 일본을 맨 뒤에 넣은 이유가 있어요. 일본을 제일 미워해서 넣은 게 아니라 일본에서 그 금융청, 우리나라의 금융위원회에 해당되는 금융청에서 이런저런 그런 액션을 갖다가 좀 보여줬기 때문에 그 사이에다 껴넣기가 좀 그래서 맨 뒤로 뺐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그 2023년도에 그 은행 예금을 토대로 해가지고 permissionless 블록체인 해가지고 거기에 들어갈 때 관리자의 허가가 필요가 없는, 그리고 누구나 공개된 키라든지 비밀 키를 이용해서 그걸 갖다 블록체인, 그걸 갖다가 할 수 있는, 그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블록체인을 permissionless, 그러니까 허가가 필요 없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permissionless 블록체인 이 상 안에서 발행되는 어떤 스테이블 코인의 구상 발표가 계속 이어졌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결국은 그것이 결과물로다가 만들어내는 것이 은행 예금의 그 채권, 은행 예금 채권의 토큰화를 해가지고 바로 요 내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게 바로 그 내용이었고 그 뒤에 금융청에서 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은행들에 의한 permissionless 블록체인을 이용한 스테이블 코인의 관여에 대해서 퍼블릭 코멘트가 있었는데 그에 대해서 퍼블릭 코멘트 드린 건 의견 수렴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갖다 2023년도 5월 23일 날 금융청이 답변을 거기다가 다 게재해요. 우리나라 정부에서 약간 좀 다 잘하면서 잘 못하는 게 그런 Q&A 방식으로 하는 거는 우리도 잘해요. 그런데 거기에 왔을 때 유권 해석까지는 아니라 해도 조금씩 하나하나 답변 달아주는 것만 해줘도 어마어마하게 신뢰를 받을 텐데 그 부분이 약간 좀 노력을 안 하는 건 아닐 거고 분명히 인력이 부족해서 그러겠죠. 근데 그런 부분이 얘네들이 금융청이 그런 부분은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그래서 그런 얘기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에서 답변하는 데 있어서 은행 업무랑 관련해 가지고 은행 업무의 건전하고 적절한 그런 운영 등과 양립하지 않을 가능성이 국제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은행 업무의 건전하고 적절한 운영 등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 어떠한 우려가 항상 있다 보니까 은행에 의한 전자결제 수단의 발행에 대해서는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금융청이 제일 잘하는 그거에 빠져나가기가 굉장히 능숙한 것 같은 게 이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모든 상품 다 그래요. 그래서 맨 처음에 가상화폐 어쩌고저쩌고 나왔을 때 있죠. 그게 암호화 자산 나중에 바뀌었지만 유럽처럼 그렇게 그대로 따왔는데 그거 할 때도 이건 리스크가 굉장히 있으니까 KYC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Know Your Customer를 있잖아요. 그 KYC를 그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하면서 홈페이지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 수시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손해를 봐도 금융당국은 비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건 얘기를 안 해요. 가능하면 뒷짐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실제로 계속 다 연구하고 있는데도 그런 형태로 announce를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그 금융청에서는 은행에 의한 전자결제 수단의 발행은 상정하지 않은 상태인데 어쨌든 여기 딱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서 이전할 수 있는 대상도 KYC 충족 이용자로 한정하는 이런 형태로 해서 딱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금 자체가요, 어떠한 법적인 정의가 존재하지 않듯이 결국은 자기가 맡기는 그걸 갖다 받을 수취하는 금융기관하고 계약을 맺어서 그 부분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예금 계약이 그 안에서 조건은 자기가 보고 나서 하면 돼요. 근데 대부분은 읽어보지 않습니다. 저부터도 설명을 딱 하는데 약관이 굉장히 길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만 얘기해 주세요. 미리 형광펜으로 이렇게 그어주잖아요. 은행에 가도 통장 만들 때도. 그러니까 그것처럼 너무나 우리는 쉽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쉽게 믿는 것도 아니에요. 자기를 자신하는 거예요. 자기를 너무 믿다 보니까 자기 꾀에 넘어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거 할 때는 전혀 다른 얘기예요. 은행 예금은 여태까지 거의 검증이 됐어요. 근데 토큰화 예금은 그거를 전제로 해서 거의 동일하고 예금자 보호법의 대상이 된다라고 저희 용역 보고서에서는 전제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계약 내용에 따라서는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체크하면서 활용을 하면 자신이 나중에 자기 눈을 찌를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근데 여기서는 제목이 그거잖아요. TD의 법적 성격이랑 약관으로 규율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한 게 이 약관은 무조건 계약 체결할 때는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된다. 그래서 그런 얘기였고 그 뒤로 넘어가면 사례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USDF, 그리고 싱가포르의 PM이랑 PBMTD, 그리고 스위스의 SBA 공동 토큰, 이런 것들이 계속 토큰화 예금의 실험 프로젝트들인데요. 바로 이런 것들이 주는 시사점이 뭐다? 아직까지 완전한 건 하나도 없다 보니까 다 각각 따로 놀고 있구나. 그런데 이런 걸 갖다 BIS가 7개 중앙은행, 우리나라 한국은행을 포함한 7개 중앙은행들하고 같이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것이 성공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제일 처음에 들어갔고 나중에 목소리가 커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TD를 국내 도입할 때 법적 근거가 뭐가 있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TD의 법적 근거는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기존의 금융하고 관련된 법제가 있고 약관이 있으면 충분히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어떤 일정한 계약으로 금융기관에다 이렇게 맡기는 게 예금이라 그랬잖아요. 예금 계약이고 그 자체가 그 자산이 예금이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활용해온 일반 예금하고 똑같은 그 법규들을 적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 번째 나와 있는 TD의 본질은 결국은 예금이다. 그래서 은행법, 금융위법이라는 금융 설치법이잖아요. 이런 법 등에 따른 규제가 적용되어야 하는데 동시에 그 형태가 일종의 가상자산이다 보니까 특금법이나 가상기본법 등의 규제 또한 적용되어야 할 그런 여지가 완전히 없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이 CBDC나 TD는요, 일반적인 가상자산하고는 구분되는 개념이니까 일반적인 그런 규제 체계가 적용된다기보다는 이런 F2C 이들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그런 그 디지털 화폐 지급결제 시스템의 제도는요, 기존의 규정 중심 체계 그걸 갖다가 활용하면서 지혜롭게 끌고 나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바로 토큰화 이거 TD를 갖다 도입할 때 검토가 필요한 법제들로서는 한국은행법이 있을 거고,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특정금융정보법, 전자금융거래법. 왜? 전자적인 수단을 이용해서 거래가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전자금융거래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전자금융거래법이 적용이 되겠죠. 그러면 이게 정말 제대로 도입이 될까? 바로 이런 걸 갖다가 생각을 했는데 도입이 될 것 같아요.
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바로 1분 만에 딱 끝내겠습니다. 근데 그 2023년도 뭐 6월에 마스터카드가 그 MTN이라고 명명한 은행예금 토큰화 테스트 환경도 구축을 했었고 막 이랬는데, 우리나라는 그 홍콩에서도 그러고 있었고, 홍콩에서도 이게 아마 프로젝트 앙상블인가 해가지고 앙상블이 이렇게 어우러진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프로젝트 앙상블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이 부분을 계속 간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여기에 BIS의 프로젝트 아고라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정부가 주도해서 각 관련 이해 당사자들의 의견을 조율을 하면서 이런 불확실한 이런 부분들을 해소해 준다라면 충분히 어떠한 새로운 금융 거래의 영역을 창조하면서 실물 경제도 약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 이상입니다.